여러분, 저 보민인데요. 오늘은 리코 핑코 미니 코디 스티커북. 자, 이렇게 들어가 보면 8개의 스티커가 있고요. 리코 집. 자, 리코 보여줄게요. 안녕, 난 리코야. 리코 집은 당근으로 거의 다 채워져 있어요. 하나, 그럼 해볼게요. 그러면 고고고. 자, 일단은 그러면 샤워를 다 했으니 일단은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야겠다. 근데 머리 하는 게 어디 갔지? 어디인지 모르겠고 그냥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. 그리고 핸드폰 바로 뒤에 있는 이 빗으로 내 머리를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옷으로 갈아입어주자. 잠옷에 차가워. 너무 차가워서 얼을 것 같단 말이야. 리토는 원래 차가움 많이 타요. 와, 준비 끝! 자, 이제 잘 준비를 해야겠다. 아, 맞다. 오늘은 우리 엄마가 책 좀 보고 자라고 해 그랬지? 그럼 책 좀 보고 자야겠다. 그때 핑크 시간은 짜란! 책을 읽고 있어요. 와, 오늘은 정말 재밌었다. 오늘은 진짜 재밌는 하루였네. 아, 맞다. 나 핫팩 해야겠다. 지금 너무 얼굴이 안 좋아진 것 같아. 그리고 이건 너무 여행할 때 옷이야. 이거 내가 어제 새로 산 옷이란 말이야. 빨리 갈아입어야겠다. 옷을 가져와 볼게요. 아, 맞다. 내 인형도 가져와야겠다. 인형도 가져와야 해요. 옷. 이렇게. 인형. 이게.
신발, 책, 이렇게 가져가. 아! 내 집이 망가진 것 같아. 괜찮겠지? 안 망가졌겠지? 내 인형은 못 참지. 자, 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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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. 자, 옷을 빼고. 아, 옷 너무 불쌍해요.